스페이스의 아이들도 볼 수 있고요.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어, 이렇게 피규어로도 쓸 수 있고요. 자, 아이들은 아, 또 키링으로 또는 피규어로 이렇게 좀 모든 아이들을 써보실 수 있어요. 좀 다양성을 가진 매력쟁이들을 여러분들이 쭉 다 보실 수 있어요. 자, 피규어 또는 예, 자, 키링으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는 것이 이 아이들의 또 특징이에요. 곰돌이 아이들도 그렇고요. 자, 요렇게 지금 몰리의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키링 또는 피규어로 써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멋진 만남도 여러분들이 가져볼 수 있죠. 자, 매력쟁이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쭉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야구 캐릭터 있습니다. 야구 캐릭터도 여러분들이